안녕하세요. 교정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사례는 주걱턱 예방교정이에요. 주걱턱 예방교정을 할 때는 상당히 어릴 때 하거든요. 만 4세, 만 5세를 가장 좋아하고요. 그거보다 좀 늦어지면은 그 턱의 성장 위치가 다 이미 결정이 되기 때문에 조금 늦었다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이제 재발 우려를 조금 걱정을 하는데요. 굉장히 어릴 때 하면은 청소년 성장기에도 재발이 안 되는 거를 많이 경험하거든요. 유치 때 교정을 해주면 나중에 이제 영구치 교체할 때 요즘 아이들은 영구치 그 앞니가 날 때 똑바로 나는 아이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조금씩 삐뚤데 그것까지 바로 잡아주는 예방교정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참 좋아들 하세요. 교정 치료 전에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턱이 많이 과성장된 것을 느낄 수는 없어요. 웃었을 때 벌써 아래 치아만 많이 보이고요. 윗니가 거의 안 보이죠. 턱을 항상 이렇게 삐뚤로 해요. 치열을 보여드릴게요. 교정 전에 치열이 한쪽이 이미 반대교합이 아주 심하고 한쪽은 그렇게 반대교합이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씹을 때마다 삐뚤어 씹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보상하려고 턱이 항상 삐뚤게 되는 거예요. 치아의 중앙선도 많이 틀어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불과 6개월의 치료 만에 이 반대교합을 고치면서 치아의 중앙선은 저절로 맞춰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턱이 위치가 똑바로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교정을 해놓고 한 1년 반 정도를 기다리는 거죠. 예방 교정을 하기 좋아하는 나이는 위에 4개까지 나왔을 때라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만 8세가 되니까 이 아이는 이제 드디어 위에 4개, 아래 4개가 나온 거죠. 아까 유치가 굉장히 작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구치가 나왔는데도 이렇게 틈이 아직 있는 거예요. 이제 이 틈새를 좀 모으는 교정을 해준 거고요. 앞니 교정 후에 이것도 불과 예방교정 8개월 정도가 평균적인 기간인데 8개월 하고 나서 앞니도 당연히 똑바르게 되고 향후에 날 그 소구치와 견치가 날 자리까지 확보하는 게 예방교정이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확보를 해 주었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주걱턱도 심하게 예측이 된 사례였기 때문에 앞니 사이를 좀 넉넉히 만들어 주었던 결과고요. 총 정리를 해보면요. 만 4세 9개월 때 반대교합이 심했던 것을 턱 교정이라고 명명을 하는데요. 이때 턱 교정할 때는 악궁을 벌리는 장치랑 턱을 후하방 회전하는 그런 교정 장치를 간단하게 6개월만 사용했던 거고요. 앞니 4개, 4개가 난 다음에 투명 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방 교정을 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이상으로 주걱턱으로 성장이 예상되는 사례를 턱 교정 6개월 하고 투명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8개월 정도 예방 교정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